이것을 잘 활용하면 한 달에 백만 원을 더 벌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씨유와 이마트 이십사를 함께 운영하는 편의점 윤사장입니다. 오늘은 한 달에 백만 원을 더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. 편의점에는 원가 디씨와 사후 정산 시스템이 있습니다. 이것을 잘 활용하면 한 달에 백만 원을 더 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투 플러스 원 상품이 있는데요. 회사에 따라 원가 디씨를 하는 경우가 있고 사후 정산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원가 디씨 상품은 원가가 인하되어서 점포에 매입되는 거겠죠. 사후 정산 상품은 세 개를 구매하였을 때 한 개의 원가를 정산서에 반영해 주는 거겠죠. 원가 디씨 상품의 경우 편의점에 싸게 매입되겠죠. 하지만 사후 정산 상품은 일반 상품과 매입되는 가격은 동일합니다. 투 플러스 원 상품을 세 개를 구매하게 되면 원가 디씨 상품이나 사후정산 상품이나 똑같습니다. 하지만 투 플러스 원 상품을 손님이 하나만 구매하였을 때 원가 디씨 상품은 일 점 삼사 배의 수익이 발생합니다. 하지만 사후정산 상품은 한 개를 구매하게 되었을 때 일반 상품과 똑같은 수익이 발생합니다. 자, 이것을 이해하셨다면 원가 디씨 상품 위주로 상품을 발주해야 되겠죠. 하지만 원가 디씨 상품이라고 막 발주를 넣으면 재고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투 플러스 원 상품의 경우 회전율이 빠르기 때문에 재고 부담이 없지만 행사가 없이 원가 디씨만 하는 경우 손님들이 구매를 안 하게 되면 재고 부담으로 오겠죠. 신중히 판단하셔서 넣으시기 바랍니다. 평소에 투 플러스 원 상품을 많이 넣으신 점주님이라면 추가 이익이 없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투 플러스 원 상품을 많이 취급하지 않았던 점주님이라면 이익률이 일, 이 퍼센트가량 더 올라가실 겁니다. 원가 디씨 상품인 경우 말이고요. 사후 정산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. 보통 일매출이 오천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익률이 일 퍼센트 오르면은 오십만 원, 이 퍼센트 오르면은 백만 원 추가 이익을 벌 수 있습니다. 똑같은 매출에 추가 이익이 더 발생하는 거죠. 사후정산 시스템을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. 어서오세요.
사후정산을 많이 사용하는 편의점 프랜차이즈는 이 방법이 많은 도움이 안 되겠지만 원가 디씨를 주로 사용하는 편의점 프랜차이즈는 이 방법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원가 디씨를 사용하는 회사와 사후정산을 주로 사용하는 회사가 대표적으로 있는데요. 그래서 두 점포의 이익률이 이 퍼센트가량 차이가 나는 겁니다. 확인된 사항은 아니고요. 제 생각입니다. 지금까지 한 달에 백만 원을 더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고요. 구독은 이쪽이고요. 지난 영상은 이쪽입니다. 오늘은 이만.